저 수류탄 던질게요. 아, 들어갔어.
그냥 기절.
아이.
아이.
하나 더 기절. 올컷. 위에 한 스쿼드.
음.
위에, 아, 하긴이요. 어, 바로 머리 위네요.
가, 가, 같이 가요.
어.
이야, 이, 오.
<laughs> 쟤네 밑에 내린다.
<laughs>
예, 예, 총 먹으러 가거든요.
밑으로.
아, 네, 네.
오케이.
두 마리 미리 내리고 두 마리는 같이 가네요.
확인.
우리가 더 빠른.
쟤들 풀숲에 내리거든요. 총 있어라, 제발.
오케이. 제발, 제발.
기절 하나.
나이스, 나이스.
아, 뒤에서 친다, 뒤에서 친다.
어디에요? 어디에요?
제 앞에, 제 앞에. 둘 기절.
어디요? 나이스.
저기 아까 짤파 내린 애들.
음.
둘, 둘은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네.
오케이. 아, 기분 좋아라.
짤파에 두 명.
하긴이요.
걔네 정복자던데. 스치면 간다.
네.
나이스.
저희 팀이 더, 더 잘하고요.
치면 간다.
일단.
어.
오!
개대기.
어, 어디지?
오케이.
어디에요, 위치?
돌, 돌, 돌. 돌.
돌 확인.
그, 백사십오 돌. 어.
기절.
나이스.
나이스, 오.
기절컷.
엠십육으로 이걸?
음.
하나 더, 라스트. 끝.
저스트 박았는데.
올컷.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저희가 더 잘하는 거 증명했고요.
너무 잘해.
Nice 팀워크.
와우.
진짜 다 하시는데?
Nice, nice, nice. 아, 아니죠. 저희 팀원분들이,
<laughs>
아, 한 게 없는데?
팀원분들이 다들 잘 따라주셔가지고 제가 또 버스 타는 중이죠.
아,
나이스.
구, 구경만 했는데, 뒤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죄송해요. 전 뒤에서 파밍하고 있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백업, 백업을 위한
<laughs>
<laughs>
파밍.
아, 난 구경이라도 해줬는데.
이해합니다. 백업을 위한 farming.
아, 이거 제가.
Nice, nice.
아, 쟤네가 아까 그 비행기에 있었던 팀들이죠.
응. 응.
음.
아, 아까 그 칠월 칠일인가?
오, 엠포.
음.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따로 내렸지? 같이 내려야 되는데, 원래 그럴 때는.
그, 쟤들이 먼저 총 먹어서 근데 백업을 잘해줬어요. 근데 막발 저한테 못 때려가지고.
나이스.
음.
나이스, 나이스.
그냥 죽을 운명이었군요.
그쵸. 쟤들은 여기까지였어요, 그냥.
음. <laughs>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기가 더 셌다는 거죠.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네.
Nice shot!
오케이, 오케이.
저 여기, 여기까지 이동할게요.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네.
어, 엠포?
응.
퉁이님 어디 계시?
여기 이 층이요. 꿀집 이 층.
발소리. 봇이요, 봇.
나이스.
음.
Get in the car.
차요?
여기 파밍 좀 할게요. 앞에, 앞집.
오케이.
또 발소리. 집.
여기 안에 봇 있다, 봇.
앞에 저기 있어.
나이스.
음.
아, 여기 앞까지 이동할게요. 저 빨핑까지.
네.
파밍할 게 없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핑이면 크로노스 하기.
저 대용량 퀵드로우 탄차 하나 남아요.
전 괜찮아요.
응?
네?
어떤 거요?
데킥, 데킥.
아, 저 괜찮아요.
어, 저요. 나이스.
우리 에스알 쓰신 분 없죠?
저요.
아, 쓰나요?
네.
에스알 소음기 들고 갈게요, 그럼.
어, 나이스.
오케이.
저 사운드 난다.
오케이. 어딘가요?
어, 뭐야.
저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오케이, nice.
뭐, 뭐, <laughs> 뭐야, 이거.
Nice.
아, 깜짝 놀랐네.
그 에스알 육백 필요하시죠?
어, 네.
드릴게요.
나이스.
저 여기 아래 있어요. 내려와 주세요.
오케이.
아니, 그때 머리를 밟으면 어떡해요. <laughs>
오호, 나이스 샷.
음, 그 소염기 있으면 좀 찍어주세요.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탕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뭐, 지금 뭐 쓰고 계세요?
어. 아, 찾았어요, 찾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보정기 남는데 필요하세요?
어, 보정기검 제가 쓸게요.
I got supplies.
네. 아,
여기 소음기 누가 필요하시죠? 몇 번 분이시죠?
네.
에스알 소음기.
저요.
총.
아,
소, 어?
아이고야.
아, 죽을 뻔했다.
공병?
뒤로 와요?
아, 아, 제발.
안 돼.
어?
하나 돈다.
나이스.
아이고야.
하나 기절.
기절 컷.
어, 나이스.
하나 오른쪽 돌았거든요. 어, 돈다.
위에 돌.
여기.
Watch out! Marked a location.
응.
차 온다. 아이고야.
빼려고 한다.
네, 반대?
차 타고, 차 타고.
아, 많이 박았는데.
가버렸어요. 두 마리.
빼요.
아이고.
쟤네 빼요.
네, 확인.
제 시체에 삼, 삼 배 있어요.
아, 머수님 죄송해요.
드세요.
안 돼.
아니요, 아니요. 쟤네들이 확킬내는 거라 어쩔 수 없어.
어. <laughs>
아까 소음기 필요 없죠? 에스알, 그럼. 아, 토끼님이에요?
아니요, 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하나 죽이고 싶은데.
아, 나 저 나쁜 놈들.
아, 이걸 확킬을 내네.
<laughs>
쟤들 안쪽으로 돌아 들어갈 것 같은데, 우리 들어갈까요?
네.
오케이.
좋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고마워.
여기 보급.
크리스마스.
Marked an airdrop.
오케이, 오케이.
저기도 보급 떨어지고.
Watch out!
음.
우리가 핫스프링 먼저
여기 차 있다.
응, 뭐야, 이거?
올라갈까요?
Watch out!
어, 여기 차.
소리 난다.
사람 있는데? 어, 잠시만, 이거.
확인. 여기 있다.
아, 멈춰.
Watch out!
멈춰, 멈춰. 아! 잠깐만요.
일 평 집 뒤.
Watch out!
여기.
앞에, 내 앞에 사운드.
안중? 어디에요?
모르겠어요.
아,
딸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어우.
저기 안에 있다. 아.
Watch out!
어, 살리고 자기장 멀어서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저 하나 뛰거든요, 밑에.
응.
뛴다.
그죠?
나이스.
이거 차 한번 빼볼까요?
네.
우리 옆에 차 있지 않았나?
이럴 컷?
어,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이스.
아까 그 프로즌 차 말하는 거죠?
네네.
음.
음, 자기장이 좀 있어가지고.
아이고, 총알도 없네. 파밍 안 해가지고. 바로 가시죠.
음, 제, 제 시체 드시지. 저 다 많은데.
어어, 쏜다, 쏜다, 쏜다.
아이고.
어!
왜 쏘는 거지?
핫스, 핫스프링 가서 먹을게요.
오케이.
아, 연료 없다, 이거.
오케이, 확인.
아, 그래서 버려놨구나.
아, 아.
그래도 뭐 안까지 들어왔으니.
아, 오케이, 오케이.
음.
근데 오는 애들 잠그면 되겠다.
<laughs> 솔직히 나이스.
어, 여기.
오케이.
어. 하나 기절.
나이스.
확인, 확인.
어, 음.
Marked a location.
음, 어.
여기 돌 뒤.
Watch out!
연막 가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나이스.
오.
진짜 안 살리고 바로 쏜 거 같은데?
네, 맞아요. 안 살리고 쐈어요.
음. 나이스.
Nice.
나이스.
Nice.
일곱 명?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빨리 올라가요.
Good tension. 오탄이 없네, 오탄이. 삼십, 육십.
계속 뒤로 들어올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제가 좀 드릴게요.
팀.
아, 먹었어요. 저 방금 오면서. 원초에서 먹었습니다.
어, 프라이팬 되게 특이하시네.
누, 누구 라이판이요?
모여주세요.
되게 형광색 빛이 나요. 뚱이님 후라이팬.
아, 맞네요.
아, 이, 이거.
위에 먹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많이 살았네, 여섯 명.
음.
그러게요. 아이스버그에서 오나?
총소리.
어, 총소리.
어?
저기 있노?
너무 중앙이라 양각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일단 저 아이스버그 쪽으로 좀 붙어야겠는데요.
음.
들어오는 거 잡게.
오케이.
봤어.
오!
뒤에 뭐야.
깜짝이야.
아, 뭐야.
Watch out!
얘 집에 있거든요? 나이스. 저 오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다행이다.
끝난 거 같아.
나이스.
집에 있어요, 집에. 요 안에.
끝났어요.
집에 봤어요. 아이스버그 안에.
집이요?
예. 보자마자 옆에서 맞았네.
제가 살릴게요.
감사합니다.
어, 맛있어.
여기 집 말하는 거죠?
네, 아이스버그. 네, 아이스버그.
아이스버그 집. 음.
집 안에 있는 거 봤어.
쟤네 어차피 오- 올라와야 돼가지고 각 좋아요.
네, 쟤들이 잠그고 있었네. 그래, 내가 뛰어와가지고 날 죽였고.
꿀집 이 층.
확인.
앞에 저기 있어.
응?
천천히 해, 얘네 자기장 안 걸쳤으면 좋겠다, 다음.
나 봤다.
어디 집 이 층이었나요?
꿀집이요.
가운데 꿀집 이 층.
앞에
아, 아직 있어요.
꿀집 확인.
저기 있어.
노란 집.
음, 인정.
아, 확인. 와, 저거 안네.
인정.
머리 한 대, 머리 두 대. 기절.
나이스.
나이스.
저 푸시 갈게요, 일단. 뒤, 네, 뒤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푸시하신다고?
총소리, 아, 발소리.
응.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기절. 이거 수류탄 던질게요. 아, 들어갔어.
그냥 뒤에 기절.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기절. All 컷.
오,
Nice.
아,
나이스.
나이스.
뭐야.
와.
Nice 치킨.
이, 이게 피지컬인가?
지지.
와, 버스 탔어, 버스.
오.
아이, 팀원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나이스.
네.
나이스.